아침에 일어났을 때 혈압이 갑자기 치솟는 이유. 많은 분들이 이 한 가지를 몰라서 계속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시니어가 겪고 있지만 스스로는 절대 눈치채지 못하는 숨은 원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혈압 상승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수분을 잃게 되는데 이 탈수가 생각보다 빠르게 혈관을 좁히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압을 밀어 올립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수분 조절 능력이 젊을 때보다 크게 떨어져서 같은 탈수라도 혈압 변화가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고 일어났을 때만 유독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은 겁니다. 첫 번째 해결 방법은 아침 첫 물 한 컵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수면 동안 생긴 혈액 농도를 가장 빠르게 낮춰주는 방법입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더 잘 흡수되고 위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특히 기상 후 10분 이내에 마시면 혈압의 상승폭을 줄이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해결 방법은 취침 1시간 전 수분 보충입니다. 잠들기 직전 과도한 물은 화장실 때문에 숙면을 방해하지만 반대로 너무 일찍 마시면 자는 동안 다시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취침 1시간 전에 반컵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밤새 유지되는 체내 수분이 안정적으로 확보됩니다. 이 습관은 아침 혈압뿐 아니라 새벽 심혈관 부담도 줄여줍니다. 세 번째 해결 방법은 수면 환경 개선입니다. 방이 지나치게 건조하면 호흡을 통해 빠져나가는 수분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가습기를 약하게 틀어두거나 침대 옆에 물을 담은 컵을 두는 것만으로도 체내 수분 손실이 줄어들고 아침 혈압 변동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덥거나 추운 방은 체온 조절 과정에서 추가적인 수분 손실을 유발하니 가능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혈압은 하루의 건강 흐름을 결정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에 귀 기울이면 큰 질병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혈압의 갑작스러운 상승을 막고 하루를 훨씬 안정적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건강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건강관리 정보가 궁금하시면 채널로 가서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